공동주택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시작된 투명 페트병 별도 분리배출 제도. 생수, 음료, 식용유, 물약. 일상에서 만나는 투명 페트병의 종류는 다양하지만 투명 페트병 전용 수거함에는 생수, 음료 페트병만 배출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똑같은 투명 페트병인데 전용 수거함에 넣으면 안 되냐고요? 식용유, 물엿병은 완벽한 세척이 어려워 재활용 과정에서 이물질이 섞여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함에는 오직 생수와 음료 투명 페트병만 별도로 분리배출해주세요. 우리가 애써 분리배출한 재활용품이 고품질 재생원료로 탄생하기 위해서는 알고 계시죠? 내용물은 비우고 깨끗이 씻어서 배출해야 한다는 사실. 일반 플라스틱으로 배출하는 투명 페트병도 꼭 깨끗이 비워주세요. 지구를 위한 첫 번째 비움. 올바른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로 함께 실천해요.